그 생산성 늘리기 위해서 더 많은 워커 그 일꾼들을 원할 것이다.
음, 네.
B가 내용이 그러면 생산성 증가, 그다음 여기서는 부정적 상황, 부정적 상황. 그러면 이제 더 늘리기 위해서
음, 음,
그 했으니까 여기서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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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,
네. 네. 잘했어요.
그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C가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제 그 부정이니까.
네. 네.
이렇게 사이시옷을 낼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사이시옷을 쓰려면 첫 번째는 그 사이시옷 앞뒤 명사 둘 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
아,
그냥 순 우리말이라는 뜻이죠.
아, 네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
아,
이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
네네.
근데 이게 요걸로 이제 끌고 올게요.
어, 네.
이 고유어로 끌고 오면 이걸 또 나누는 기준이 만들어져요, 얘가. 어떻게 나누냐면.
어, 네네.
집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입니다. 이 유전자 빈도. 이 아래 이제 하디 바인베르크 법칙이 나오는데 이게 우성 구하는 거, Q제곱이 열성 구하는 거, EPQ가 이 두 개 합친 잡종 구하는 거 라고 아까 좀 뭐랄까 봤던 지식입니다.
음,
어쨌든 그래서 이 유전자 빈도는 뭐냐면 이 유전자 풀에서 그 대립 유전자의 상대적인 거예요. 이거는 여기 아래 중요한 성질이 하나 있는데, 아까 제가 우성을 P로 하고 열성을 Q라고 표현했잖아요.
네.
얘네 둘의 빈도를 더하면 항상 1이 나와요.